텔레토비 나나 같다.
<laughs> 나 나나 제일 좋아했는데.
뭐야?
다시 커먼커먼이야.
그래서
아니, 이거 보수교육.
Anyway 다시 시작한다.
네.
보수교육. 이 보수교육은
네.
하는 목적이 뭐냐면요.
네. 자, 내가 그렇게 하면서 한 번 더 외워볼게요.
설명해 주세요.
여기 내 자리 엄청 핫풀이다.
저도
들어오면
아, 지금 설명 들으러.
그것도 같이 갈까요?
뽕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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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구 누나 간다, 안녕! <laughs> 알았어. 알았어요. 뽕구야! 귀요미! 아우 이뻐, 아우 이뻐, 아우 이뻐, 아우 이뻐. 아우 이뻐, 아우 이뻐, 아우 이뻐. 아우 이뻐, 아우 이뻐, 아우 이뻐요.
흑인들이 백인 운전사를 끌어내려서 무차별 폭행을 하고 있어.
술 먼저인가?
아까 봤지? 쓰러진 사람 머리 위에다가 막
자, 근데 자세히 보니까 소금이 쫙 올라와.
맛있어?
응.
바로 가게 근처인 거야.
<laughs> 어때?
모델 같아, 김밥 천국.
<laughs> 공구야, 성아가 데리러 와줘서 좋다, 그치? 돈가스랑 라볶이랑 제육덮밥이랑 시켰어요.
그만큼이나 드세요?
네?
그만큼이나 드세요?
아, 5개 먹으려고 3개만 먹는 건데요?
오늘 좀 소식하시네요.
네, 요즘 다이어트 하는 중이거든요.
이 친구는 <laughs>
<laughs> 귀여워?
음,
제 애기예요.
애기 많이 아프네요.
왜요?
짐승 거인이에요?
예. 조심하세요. 아셨어요?
응구?
안 들어오려고 했는데 아주머니가 들어와 있어도 된다고 했어요.
거짓말. 문 열고 기다렸잖아.
네?
<laughs>
그래, 문 열고 밖에 있으려고 했어요.
안에 있는 사람들 춥게. <laughs> 문 활짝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었잖아.
아, 그래서 어쩔 수 없었나? 아니야, 우리 공구도 이렇게 만지셨다고.
뭔가 전에 오기도 하고 통화도 못 해봤고, 음.
전화번 얘기하고 오셨나요? 뭐, 제가 가능해야지 가능해야지.
아, 전에 우리 출입증이구나. 전부였는데.
아니요.
이름 많이 들어봤는데.
비슷한 이름이에요.
어, 근데,
몰라? 전화 왔었어?
전화 왔었어요. 모르겠어요.
뭐 하는 사업인지도 모르겠네.
모르겠어요. 거절해, 거절. 거절할게요.
오고 싶다는
거절을 거절합니다. 손이 여기로 넘어왔었어요.
난 알아야지.
네.
괜찮아. <laughs> 응, 안 아파. <laughs> 응, 아니야.
욕하면 못 쓰지.
아니, 쓸 거야. <laughs> 인성을 다 알려줘야 되겠어. 아, 나는 화면도 하나라서 이렇게 지금 나눠 쓰고 있다고 아냐고.
<laughs> 아니, 내 거 띄워줄까?
셀프로 반반 <laughs> 나눠서. 아, 싫어!
아니, 그럼 되지.
싫어.
이번에
그러면 고개를 거기까지 꺾어야 되잖아.
이렇게 돌려주면 되지, 바보야.
아니야, 그러면 또 인식 차단 날 것 같아.
죄송해요.
<laughs> 옆에 저기 뿜씨가 지금 <laughs> 자꾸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열을 재고
같이 제보 보여줘야지.
그러하네요. 옆에서 계속 혼잣말을 하고 있어요.
아니, 또 만들어야 돼, 계정을.
저희가 같은 일을 계속하고 있거든요, 일주일째.
그거야.
저희가 말이에요.
계정을 분명 만들어줬는데 또 다른 거 달래.
일을 다 했는데 다시 일해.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. 근데 인생을 살면서 필요도 없을 것 같은 일이에요. 맞죠?
이게 브이로그의 일상이야? 좀 이상해 보여.
아, 직장인 같아.
응.
맞지?
우리 맨날
저희 맨날 약간 그렇게 입고 다니거든요.
청바지. 배인, 배인. 이게 없으면 어떡해.
있을 거야.
내가 죽였으면 어떡해.
아니야.
고양이 밥 주러 가는 길.
조금 늦게 왔어.
그렇게 악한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아. 아, 많아?
많아요. 네.
<laughs>
저쪽에 집이 있나?
그런가 봐.
두둘두둘.
네.
똥꼬는 여전히 더럽고.
안에 뭐 해야 되네?
쟤네 교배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소리가 분명 그거였는데.
아니야. 얘네 아가들 아니야?
아가라도 할 수 있지. 기분 좋아요? 골골 쏙는다.
뭐?
골골 쏙네.
야, 친구들도 데려와봐라.
그게 뭐야?
엄청 좋으면은 내는 소리.
우리 친구들.
아, 저온에 저 뚱냥.
응. 쟤는 안 하나 근데.
어디, 어디?
저온에
오! 오, 쟤는 처음이야.
맞아, 맞아.
주황색인데?
제가 대빵이나 보네, 그럼.
저 두 마리. 엄마네.
아, 그래?
그런가? 야, 그 애 거를 네가 처먹으면 어떡해. 아니, 좀 찍고 있네.
지금 먹고 있어?
<laughs> 어.
어, 저기 한 마리 더 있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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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한 마리 더 있다. 하얀색.
어, 심지어 저기도 있어.
와, 와, 저기 뒤에 또 있어.
고양이 가족이네.
아,
야, 너가 가족 살렸다, 임마.
우와.
응?
귀여워.
맞지? 어. 가족 살렸어.
저 아빠, 엄마.
엄마도 있어?
저 엄마가 저 뚱냥인 거고.
아, 가면 안 돼.
궁금해. 궁금하다고.
근데 밥 먹고 있어. 식사 중. 넌 안 먹어? 알고 보면 얘가 엄마인 거 아니야?
어디?
아니, 얘가 엄마인 거 아니냐고.
설마 누가 봐도 사이즈 작잖아.
야, 너가 가족 살렸다, 야. 쌤, 물이 문다?
귀여워.
어, 알아. 안 그래도 몰라 하더라.
봤어? 앙.
응,
몇 마리 있는 거야, 그럼?
한 마리. 아니, 얘 동생 어디 있지?
봉구, 봉구야, 저기 공원 가자니까? 응? 어이구 착해라. 가자. 어이구 착해라. 어이구 착해라.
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.
옳지 옳지 옳지.